네, 예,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제 식사를 하고 지금 찍어서 배가 좀 빵빵한 상태가 됐어요. 더위가 엄청 심해요, 지금. 여러분 지금 이거 듣는 때는 아마 9월 중순 넘어가서 9월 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아마 이제 요즘은 또 9월까지도 더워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쭉 그냥, 예? 예, 좀 영해 보이죠? 예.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영해 보인다. 여러분들이 예의를 갖춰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손을 이렇게 딱 보면은 손을 이렇게 딱 보잖아. 손 이렇게, 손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검었죠, 예? 요 안에 손톱에 검은 게 들어가 있어요. 예? 저기도 보는구나. 이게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 가운데 손가락에 항상 묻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운데 손가락에 아주 고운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다 제가 경찰 불러요. 예? 예, 이분들은 이제 안 늘어, 안 늘어. 예, 벌써 개체 들어야 됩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시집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캘리그라피 공모전의 주제가 박목월 시인과 현대 시인으로는 조현석 시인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현석 시인에 있는 그 아름다운 어떤 그런 어떤 주옥 같은 문장을 제가 하는데, 이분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주 언어를 아주 어떻게 보면은 바로 원색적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언어를 이렇게 구사를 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그 읽는 어떤 그 독자로서 봐가지고는 공감의 폭이 좀 넓고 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김남호 시인이 쓴 게 있어요. 그의 시는 마침내 자연으로 돌아왔다. 이게 자연으로 돌아왔다는 건 뭐냐면요. 이게 예쁜 말을 억지로 만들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냥 날것, 날것. 도시에 적자했던 그의 시를 두고 자연으로 돌아왔다고 표현한 건 출발지로 회귀했다는 뜻이 아니라 서정시의 근원으로 회귀했다는 뜻이다. 그래서 이게 서정시라는 뜻이에요.
수령시. 예. 이제 이걸 보시면서 제가 이렇게 쭉 한번 봤어요. 보면, 이 시가 상당히 탄탄하다. 그래서 제가 이 분의 시를 여러분들 좀 읽고 공감을 하시면서 캘리와 함께 같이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번에 여러분과 같이 있을 거는 보름달이에요. 보름달. 예? 보름달. 이제 좀 있으면 여러분 보름달 뜨지요? 예? 예, 보름달 뜹니다. 예, 지금은 안 떠요. 여름이라서. 근데 여러분, 이 강의를 듣는 시기에는 안 보름달. 보름달 이렇게 돼 있어요. 응어리진 슬픔이 달려간다. 정지 없는 질주, 참지 못하는 분노와 부딪혀 깨지는 머리. 누구를 위해서든 눈물은 보이지 말아야지. 혼자서도 잘 살아왔다. 외로워하는 구름빛 동력. 아침 널 붉게 타는 순간 뒤돌아서서 우는 보름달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쓸 거는 아침 널 붉게 타는 순간 뒤돌아서서 우는 보름달이다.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인공을 잘 선택해야 돼요. 문장에서 내가 강조할 걸 선택해야 돼요. 강조. 그럼 여기서 아침 놀 주인공 후보예요. 아침 놀. 그 다음에 붉게 이것도 가능해요. 예, 그렇지만 여기에 보면 이제 보름달이라고 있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면은 아침놀, 붉게, 그 다음에 보름달 이 세 가지가 후보인데 여기서는 보름달로 한번 보름날이네, 날. 예, 미안합니다. 아우, 내가 눈이 침침해가지고요. 예, 눈이 침침해요. 예. 아, 보름날이에요. 보름날. 보름날. 자, 보름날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름날이구나. 보름달이 아니라. 예. 자, 여기서 보면 아침 놀 붉게 타는 순간 뒤돌아서서 우는 보름날이다. 야, 옛날에는 참 눈물이 많았던 시기 같아. 옛날에는. 배고파서 울고 <laughs> 배고파서 울고 그 다음에 이 형제들이 많으니까 예, 떡 하나 덜 먹었다고 울고. 옛날에 평등이 되게 중요해요. 평등. 예? 평등. 지금 그래서 한 60대를 전후해갖고 더 많은 분들은 평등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다 보리밥 먹으면 되게 행복한데 다 보리밥을 안 먹고 다 쌀밥 먹는데 나만 보리밥 먹었다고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요. 같은 보리밥인데. 그건 뭐냐면 비교, 상대 비교. 옛날에는 뭐 다 비슷하게 살았거든, 사실은. 그래서 문을 열고 다녀도 끝도 없어요. 잠그지도 않아. 왜? 훔쳐갈 게 없어. 훔쳐갈 게 없어.
냉장고 어디 있어요? 옛날에 찬장 있어, 찬장. 예? 찬장이 어떻게? 찬장에 음식을 넣어놔. 근데 찬장을 빼꼼만 열고 됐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음식이 양이 줄어 있어. 근데 거기에는 누가 그걸 훔쳐 먹었을까? 예? 이따만한 쥐가 들어간 거예요. 옛날에 쥐도 무지하게 많았어요. 그래서 학교 다니면 쥐꼬리를 잘라오래. 예? 그 쥐꼬리를 쥐 잡는 날이라고 딱 돼 있었어요. 그죠? 기억나시죠? 쥐 잡는 날. 쥐 잡는 날은 아주 그냥 미끼, 쥐덫 같은 거 다 놓고 막 이렇게 해서 쥐 꼬리 잘라가지고 갖고 오고 막 그랬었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 젊은 분들은 에이 저걸 난 공감을 못해. 그렇지만 부모님한테 물어보시면 아마 생생하게 기억을 하시고요. 예, 저도 쥐 많이 잡았어요. 예. 자, 아침놀 붉게 타는 순간. 지난번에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딱 갔죠. 고로에 컸죠. 죽었죠. 그래서 얘가 쭉 가서 볼록 나와서 찍! 이렇게 갔죠. 예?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지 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응을 쓸 때 여러분 이게 속도가 되게 빨라요. 이게 휙 지나가야 돼요. 깜짝 놀랐죠? 휙 지나가야 돼요. 그게 왜냐하면 먹이, 이게 붓이 빨리 지나가면 먹이 이게 종이에 먹기 전에 휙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 천천히 하니까 이게 이렇게 지나갈 수 있거든요. 예. 아침날 써보겠습니다. 이 아자 하나 쓸 때도 엄청 정성스럽게 써야 돼요. 예? 아침날. 끝에서 살짝 이렇게 눌러요. 예? 눌러야 예뻐. 예? 해보니까 그래. 해보니까 눌러요. 아침널 붉게 타는 순간 이렇게 됐어요. 붉게 탄다. 참, 어떻게 타야 붉게 타나? 붉게 타는 순간. 가끔씩 얘가 아니 안 빠졌네. 예.
자, 이렇게 불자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불자 나왔어요. 개는 얼로 해야 돼? 벼잖아. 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중요할 때는 꼭 전화가 옵니다. 예? 예, 전화 받으셔갖고 좀 이따 전화한다 그러세요. 예. 영상 찍는다고 하고. 예.
교수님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이셔가지고요. 좀 이따 전화 드린대요.
붉게 이렇게 놨어요. 붉게. 타는 순간. 타는 순간. 타는 순간. 이어져야 돼, 이렇게. 이어져야 돼. 타는 순간. 뒤돌아서서. 뒤돌아서. 뒤돌아서서. 이게 얇게. 뒤돌아서서 우는, 이렇게 됐어요. 우는. 우는. 예, 이게 정성껏 질서 있게 써줘야 돼. 이게 보름날이잖아요. 그죠? 보름날. 보름날을 이제 주인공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름날.
날.
그러면 이제 보름날이잖아요. 그럼 름은 위에 있는 리을 두 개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그럼 위에 있는 리을과 밑에 있는 리을을 어떻게 이제 맞추느냐. 얘는 위에 또 올라타고 밑에는 가서 맞춰서 저기 덩어리 따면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써줘야 돼, 여기다. 여기다가. 보를. 왜? 이게 타야 되니까. 예? 름자를 만들려면.
보. 예? 보. 일로 보세요. 보름. 얘가 여기다 맞춰도 되고 여기다 맞춰도 여기다 맞추는데 이 맞추는 거는요 상관없습니다. 어디에 맞춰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 여기도 맞춰도 되고 여기도 맞춰도 되고 여기도. 내가 이제 하는데 여기 여백을 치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백을 치고 들어가라. 치고 들어가. 그래서 얘가 이렇게 꺽쇠가 이 공간을 치고 들어가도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길어도 상관없다. 상관없다. 이렇게. 그럼 날. 자, 그 밑에는 날짜가 이렇게 가야겠죠. 그죠? 이렇게. 쭉 가지면 아까처럼 이렇게 힘이 없는 것으로 쭉 가다가 보름날 주인공을 딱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에 있는 문장의 힘이 확 생겨버리는 거예요. 문장의 힘을 확 생기는 거는 결국 주인공을 어떻게 배치하나 본데, 주인공을 배치를 하는 건 노래하고 비슷해요. 처음에 진짜 처음에 잔잔하게 그 여러분들 그 못다 핀 꽃 한 송이 있잖아요. 열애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막 소리 지르지 않잖아요. 막 소리 지르지 않지. 그래서 언제 가셨는 안 오시나. 갑자기 그냥 하 이렇게 나가버리잖아요. 이렇게. <laughs> 얘가 얌전하게 가다가 막 올라가야 얘가 예술적 어떤 표현들이 이제 극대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잔잔하게 질서를 가져가다가 그 다음에 변화를 빡 줘버리면 질서의 80%와 그 다음에 변화의 20, 30%가 엮어서 얘가 얘를 살리고 얘가 얘를 살리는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디자인은 바로 그런 거예요. 상호작용한다는 거예요. 근데 야, 씨, 이게 너만 주인공이냐? 나도 살아야지. 얘도 그냥 막 놀자도 막 돌리고 불자도 막 돌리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이제 무당집이 되는 거예요. 무당 여러분들한테 죄송합니다. 뭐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또 어떤 무당도 저한테 고소할 거야 그래요. 폄하하는 거 아닙니다. 예. 이게 되게 유튜브도 위험해. 왜냐면 이것도 시청하시는 분이 무당에 대한 명예훼손이라 걸 수 있는데 그거 전혀 아닙니다. 뭐냐면 무당의 색깔이 많아서 그래요. 색깔이. 예? 그것 때문인 거지. 예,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예, 아주 겁납니다. 예. <laughs> 보름 날이다. 그래서 날이다. 이 단어 어떻게 돼?
이달.
여기다 쓰면 안 돼. 여기다 써야 돼. 이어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 단을 아주 이, 이렇게 다 보름날이다. 얘가 너무 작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작으면 안 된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작게 쓰면은 보름날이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보름날이다 이렇게 성우가 얘기하듯이 크기를 작은 글씨는 본문에서는 작게 쓰면 곧 작아야 되고 크면 거기에 걸맞게 써줘야지. 요 글씨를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글씨가 깨져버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쓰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그러면 2025년 예? 청목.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그럼 이게 첫 작품이잖아요. 그죠? 첫 번째 작품이지요.
네. 아. <laughs>
네. 자, 여기다가 찍어보겠습니다. 딱 찍었습니다. 일단 빨간색이 들어가야 돼. 예? 립스틱을 바르는 거니까. 그 다음에, 찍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들어보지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박수 쳐도 돼.
이 안에 글씨를 쓰면서 보면은 질서가 왜 중요한지 알아요. 그러니까 다 살리려고 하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죽이지 않기 위해서는 얘가 차지해야 돼, 차지. 규칙에 맞춰가지고 쫙 있다가 그 다음에 주인공을 아주 빡세게 그냥 강조를 해주면 둘 다 살아, 둘 다. 이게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점잖으면 다 죽고 다 날뛰면 또 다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거를 한번 좀 보셔서 시작합니다. 예, 첫 번째 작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바빠요. 예, 바빠서 제가 여기서 보면 이제 뭘 쓰기 참 어렵고 아침 놀 붉게 타는 순간 이렇게 되는데, 이걸 아침 노를 만약에 주인공이라 했을 때 어떻게 변화했을까? 아침 놀. 예? 이게 아침 놀이나 보름날이나 그게 다 니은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근데 아침이라는 게 사실은 키우면 안 이쁜 것이에요.
그려지죠? 예. 그럼 뭐냐? 이 아침을 여러분이 다양하게 쓸 수도 있겠지만 아침을 저 어눌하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침널 아니면 더 붉게, 예, 붉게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데 붉게 할 때도 그냥 편하게 그냥 툭툭 찍어서 쓰는 것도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 배울 겁니다. 이렇게 붉게, 붉게, 예, 붉게 이렇게 나왔어요. 붉게 나왔습니다. 붉게. 이거 살짝 얇게 하는 게 좋아요. 예, 붉게. 그래서 얘가 보면 붓이 흘러가는 걸 잘 봐야 돼. 붓이 얘가 이렇게 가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서 나와줘야 이게 물 흐르는 것처럼 돼야 돼. 그래서 자연스러운 선들이 나오는 건 속도의 문제가 있어요. 붓 끝 가지고 샥 갔다가 눌러서 쭉 눌렀다가 힘을 샥 빼는 놀라운 비랍. 예? 이런 것들이 나중에 배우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뭐 하냐 하면은 붉게 해서 보름날 같은 경우도요. 보름날 하더라도 보름을 작게 쓰고 날을 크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어눌하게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름날을 이렇게 여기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종이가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예? 얘가 꼭 여기다 안 넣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요 각도 있죠. 요 각도 보시면 요 각도를 보세요. 요 각도에 맞춰서 가면 여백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여백 없애는 방법이에요. 요 비읍과 리을을 맞춘다는 거. 얘가 치고 들어가면 이렇게 오죠. 그죠? 그럼 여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밑으로 빠졌어요. 날짜를 쓸 때도 여기서 여기다 쓴 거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 세 글자를 촘촘히 쓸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고민을 항상 해야 돼요. 여백을 없앤다. 여백을 없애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여백을 없애면 뭐가 남지요? 덩어리가 남지요. 예? 덩어리가 남는 거예요. 덩어리가 딱 남는다. 그러면 그때는 조형미가 생기는 거예요.
조형미. 그래서 모든 예술은 조형적 예술이라 그래요. 예, 조형미. 조형미라는 건 뭐냐면 입체 미술도 있고 그 다음에 평면 예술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나름대로의 제가 얘기한 것이 다 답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술을 어떻게 답으로 하겠어요. 그렇지만 정말 전반적으로 아름답다라고 하는 어떤 공감대에서의 해석을 하는 거지. 이게 시대에 따라서 아름다움은 조금 변해요. 근데 옛날에 황금 비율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컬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노란색이 이쁜 색입니까? 안 이쁜 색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이뻐요! 이렇게 하잖아요. 물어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다. 왜냐하면 노란색이 이쁜지 안 이쁜지는 옆에 무슨 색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 상대성이라는 거거든. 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무슨 글씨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주인공이 사느냐. 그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항상 상대적인 거예요. 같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노란색이 예쁘려 그러면 보색이라는 게 있어요. 보색. 보색이 있을 때 있고, 그 다음에 또는 노란색과 유사색인 어떤 황색이 있겠고, 그죠? 이게 또 짙은 황색, 흑색이죠. 고동색 이런 것들. 유사색으로 가게 되면 그렇게 되고, 난색과 한색 이런 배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고 그 컬러의 조합을 가지고 이제 그 컬러가 예쁘다, 잘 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캘리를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 주인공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 살리기 위한 정지 작업이 필요해요. 그래서 얘를 살리기 위해서 미리 여기서부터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이게 살짝 얘기하는 거예요. 이 노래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클라이맥스를 하는데 얘 처음부터 언제 가셨는데 이렇게 되면 뒤에가 다 죽는 거야. 그래서 얘를 살리기 위해서 얘가 잔잔하게 까는 거예요. 캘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왜 예술은 다 상통하니까. 이해되시겠죠? 예, 시간이 다 됐으므로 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